초코크라상이에요, 초코크라상.
Woo!
The Sulsul Clarpa.
Sarpava.
아유, 고맙습니다.
Wabarani Bayumi. Cebu Anamop.
어, 나 가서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먹으시네?
Quad Belcher, Anji Chilo, Shard, Shabini Jabba, Turp System, Shema Corbett.
저, 아. 아, 이게 초코크라상이야? 반달 모양이 아니구나.
Glibon Kusha.
아, 이제 엉덩이가 너무 어리광댕이야.
Wafala Ferdoy.
아, 도날드 덕 같아.
Benu Jirabao. Hey Vilpa.
냠. 아이씨, 여기 포크 안 줘요, 포크?
Axawa. Sakiba Bar.
여기 포크 있을 것 같은데.
Oh, Wabus.
이거 핫소스가, 카페에 핫소스가 있어?
Ampe, Goose like Jeff now.
머스타드랑 케찹이 있네?
Nip Swabitabe, Bar Penic, Tabade Bana,
카페에 왜 있을까?
Fins.
Jabe Fuina,
어, 아까
Zozo
Wana,
그분들이다.
Dunabru.
Wana Watsa.
어, 그분들이다.
Uh, yeah.
나랑 사이 안 좋은 분들.
Banasa?
<laughs> Yeah.
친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Fina Quip.
누굴 만들까?
Sul Sul.
근데 친구 만들어도 어차피 내일 이사 갈 건데. <laughs> 도시로 이사 갈 건데.
No. Friffa.
만들어서 잠깐 놀까, 그래도.
Flazzle Vilpa.
다 먹었어, 벌써 너? 잠깐만, 허기가. 아, 충분한데? 더 먹을 수 있는데?
Bausu Forbe.
어, 같이 먹으려고?
Hansa Esma Flaru, Nesplina, Axum Saboon,
어. 이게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카페 갔다가
Yamit?
Matsinoka, Vilpa Wambo, Grihao, Tabe, Sawada
<laughs> 다른 사람 합석한 거랑 똑같은 거네. 아, 대단해, 이 친구. 사이는 아직 안 줬습니다.
<laughs> Ah, Vula Shaka Teebs.
Nuloy. Oh, Quapo,
아, 나 얘 먹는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Siglona.
New Beam, Ifla.
오물오물.
Ah.
먹는 거 한번 볼까요?
<laughs>
오물오물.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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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Levar Sanzo Dafuni.
표정이, 표정이, 표정이 뭔가 얍실하게 생겼어요.
<laughs> Befitze
Yibsy.
어, 목소리는 약간 괜찮아.
Pelta.
어, 좋아.
Kumiel Boucharb Sposhanim.
어, 저 보시는 거였어, 방금? 저 보시면서 뭐 설명해 주신 것 같은데?
Stoon Weebus.
Kungane Unsa Ula.
투니버스. 아, 투니버스 재밌죠.
New Beam Jiraza.
어릴 때 많이 봤어요. 투니버스랑 쌍벽을 이루는 게 있었는데, 큐, 큐, 퀴니?
Ugnate Unga.
퀴니? 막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Tibo.
어우, 할아버지.
Ah.
Weezar.
어우, 턱선 간지. 잠깐 쓰겠습니다.
Simba Kriko.
Ina.
Jabin.
저기 쓸게요.
Shimabu.
Apple.
음.
Grau Hispa Yalu.
아하, 음. 일단은 그림 말고, 아, 작가 말고, 평범하게, 좀 뭐라도 좀 약간 독특하게 벌어보겠습니다. 프리랜서처럼 돈 벌고 싶을 때 벌 수 있고, 이렇게. 아, 우리 클럽 오늘 만들어야겠는데. 춤 잘 출 것 같이 생긴.
Mishi Ova.
아, 나 이게 솔직히 이 형님 마음에 들어.
Lamejo Kabal Fribs.
이 형님한테 내가 클럽 초대할 거야.
Arsa Satorp. <laughs> Drovoy Away.
이 형님 마음에 들어.
Yala?
그리고 이 억강 형님. 아, 억강 형님. 어우, 좋아, 좋아.
Orgly Govana.
어, 목소리 봐. 와.
So.
안녕하세요, 형님.
Hey, Abasat.
턱선이 멋있어요. 어, 이 형님 뭔가 매력 있는데?
Simse. Kanoi. Huh?
이 형님 약간 그 느낌 날 것 같아. 여기 안경 쓰면은 펜 파인애플 애플펜 그 느낌 날 것 같아.
Say holy.
여기 춘자 누님도 있네, 춘자 누님.
Tedu.
형님, 우리 클럽 만들어요.
Alma Frispa.
말까? 뷰티풀 빰빰빰빰. 뷰티풀 빰빰빰. 이 형님. 이 형님, 이 형님. 그리고 누구를 할까? <gasps> 오우, 어, 포스가 아주 예술이야. 그리고 이 형님, 억강 형님. 아, 이게 억강 형님이 아니구나. 그리고 약간 레이디 가가 느낌 나는데? 아, 이거 잘생겼다. 오케이. 시작!
Sharib. Flohane Kalb.
와, 앨리스 진짜 간지다. <laughs> 와, 앨리스 대박이다. 그럴 때서 한번 해볼까요? 처음으로 맞춰보겠습니다. 아니, 형님!
Tim Koenig.
형님, 이 춤이 왜 이래요?
Oh.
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뭔가 느낌 있어요. 어우, 근육이 장난이 아닌데. 아니, 이분은 필요합니다. 우리 클럽에 필요해요. 됐어. 어, 그냥 바로바로 들어오네. 내 멋대로.
Arnog. Scraze Worsen.
친, 친구 안 되는 되는구나.
Apple.
이쪽 보고 합니까? <laughs> 왜 이쪽 보고 할까요? 예! 둠따. 기가 막히는구만. 노래가 좀 이상하긴 한데. 와. 와. 나중에 옷 맞춰야겠다, 이거.
Tuchin well.
오. 괜찮았어요. 어, 여러분 괜찮았어요. 박수. 어, 괜찮았어요. 보라색. 어, 보라색 멋있을 것 같아. 여러분 앞으로 다음에 모일 때는 보라색 입고 오세요. 먼저 해봐.
Oh.
화, 차, 차, 두, 따. 아니, 이게 뭐야.
Yes.
아, 웃잖아, 지금.
Sistu.
아, 춤 연습 다 해야겠어. Time is running하고 같다, 느낌이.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Jimmy!
일단 집에 가서 디제이 연습해야겠어. 춤추는 거랑 디제이 연습해야겠어. 어차피 아파트 그, 그 동네 가면은 나 놀 거야. 아, 어딘가에 가면 맞네. 돈을 벌어서 여기를 아주 아지트로 만드는 거야. 출근을 이틀 뒤에 하네. 이틀 뒤엔, 이틀 뒤에 출근이면은 그동안 뭐하지? 일일 과제 보고서 쓰기. 일단은 쉬면서 보고서를 써놓을게요. 그래야지 또 레벨업도 빨리빨리 하죠. 아, 요리 기술. 과일 샐러드에 수박이 들어가. 사과랑.
Inja, Inja.
수박이랑 사과면은 화채 아니야? 그래, 일단 널 믿겠어.
Ah.
야.
어, 사과 넣고 수박 넣고 돌려요.
Mm.
화채인데.
Ooh.
아, 그거, 어, 왜, 왜 그거, 너, 그걸 넣었어? 그, 그걸 넣었어. 아, 너만의 그런 레시피가 있구나. 아, 여러분 실제로 저는 이러지 않습니다. 네.
Eh.
다시 또 섞어, 그래. 어우, 그래, 섞어, 섞어.
Neeb.
아, 당황스럽네. <laughs> 그걸 넣었어? 아, 그걸 넣었구나. 맛이, 마, 마, 맛있어? 어, 어, 눈 동그래진 거 봐. 맛있나 봐. 맛있어? 어때, 어때?
Hmm.
음, 괜찮아? 나쁘지 않나 보네. 좋다고 더 먹는 거 봐. 어, 좋아, 좋아. 음.
Cat.
아, 죽이주는구만, 그냥. 아, 예술이야. 아, 역시 내가 만들었어. 괜찮네, 여기. 구경 좀 할게요.
Ah.
오. 화장실 괜찮네. 관광렌즈! 그렇지. 관광렌즈가 짱인 것 같아. 여기서 볼일 보고 이렇게, 어? 손 씻고, 나가서 이렇게, 아, 괜찮네. 여기 꾸미면 좀 이쁠 것 같아요. 커튼은 좀 치면 좋겠다. 그래야 안정 좀 안정될 것 같은데. 여기 친구들 불러서 놀고 괜찮네. 아유, 땅 좋은 거 잘 샀네. 패키지면은 와우, 많이 들어있다. 그래. 심었어 이게. 아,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그럼 여기 짜라락 하고 하나 쉬고 짜라락 하면 되겠다. 물주기. 아, 좋다. 그래. 마음에 들었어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 바나나를, 어, 바나나 심어줘? 다 심어주자. 이거 심으면은 한 두세 번 또 얻고 없어지고 그러겠네. <laughs> 놀자판은 나중에 하고 우리 여러분 정원, 정원 돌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싸! 여러분 도와주세요. 내가 밥은 드릴게, 내가. 어, 보라색! 헐, 짱이다. 너 왜 보라색 아니야? 바지가 약간 보라, 보, 보르스름한 건가? 아, 형님, 보라색 형님. 형님 너무 파였잖아, 형님. <laughs> 아, 보라색, 여러분, 그 보라색이 그 보라색이 아닌, 물을, 어, 물 준 줄 알았네. 보라색이긴 한데, 형님, 아, 형님, 보라색. 어, 보라, 보라색. 우리 클럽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지. 하나, 둘, 셋, 여섯. 아, 딱 되네.
Ah.
Jabin, Longi Chul.
Mizu. Mm.
아, 앨리스.
<sighs>
앨리스 누님이 이거, 이거 가면을 벗었네.
Oh no.
에이. 간지였는데. 내가 음악을 틀어드리고 싶은데.
Muscat Trebe.
근데 이거 불나면 안 되는데.
Yaflabab.
오, 그렇지. 잠깐만.
Anahe.
나한테 붙은 거야? 나, 나야, 나?
오씨. 나한테 붙은 거야? 바이올린 붙은 거야? 어. 어우, 화재보상금 백칠십. 아, 여러분 실제로 이게 이런 상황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어! 내 전재산. 아, 바이올린이 탔, 탔구나. 여기 근처에 있어. 제가 그거 음식 있어요. 음식이 여기 있는데 그 뭐가 좀 뭐가 좀 들어갔는데 그냥 드세요. 맛 좋답니다. 저는 안 먹어봤지만 원예 클럽을 만들 거야. 좋았어. 아, 외롭지 않아. 좋았어. 여러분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처음 개설했죠? 여러분 둘이 경쟁하세요. 아, 뭐 물 주셔. 어떡해.
Boy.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서로 못해서 안달이네.
Oh, Lempim.
여러분의 옷 색깔은 믿을 게 못 됩니다. 고로 제가 만들겠습니다. 아니다, 분홍색 이게 어울린다. 바지만 바꿔야겠다, 바지. 어, 초록색 있다, 초록색. 아따, 좋구만. 모자. <laughs> 아, 모자 좋아요. 아, 패션 테러 좋아요. 햇빛 뜨거우니까. 아, 좋아. 농부 느낌 나고 딱 좋아. 아, 신발 해야지, 신발. 어우. 아니야, 뿌리, 흙, 검은색. 검은색이나 약간 갈색 이런 느낌. 어우, 예. 딱 봐도 꽃이다, 꽃이다, 진짜, 진짜 꽃이다. 장갑, 장갑 하자, 장갑. 흰색 장갑. 그렇지, 장갑 해줘야지. 너희들은 노예가 될 것이오. 남자 요 정도. 와, 원이 잘하게 생겼다. 됐어. 여러분, 우리는 이제 노, 와, <laughs> 아, 좋다. 아, 우리 친구들 진짜 옷 이쁘다.
Uh-huh.
와, 진짜 이쁘다. 대박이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Brushu.
아파트 안 가도 되겠는데? 아, 근데 예약, 예약금을 벌써 해가지고.
Hey. Pini.
괜찮다. 아, 형님 또 뭐 봐요? 아, 내가 소개팅한 여잔데 이거 어떤지 봐봐. 아, 아, 형님 잘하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오래 살고 볼 일이죠. 형님, 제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 어때요? 이쁘죠? 오, 괜찮죠? 아, 형님. 뭘 아시는구나, 형님. 아, 그렇지. 나무 양쪽에 하고. 이쁘다, 이제. 괜찮죠? 컨테이너에 캠핑이 있고.
Bonji.
Nistini Flina.
뭐야? 옷이 왜 그래?
Aha.
누구니 너는?
Dagish.
어, 저기요? 저, 저,
Griffin new play.
썸?
Ah.
<laughs> Tribna.
호구조사 들어갑니다. 호구조사.
Yobda.
호구조사를 하겠습니다.
Ebony.
Wadisa.
배우자 비학생 클라라.
Flish. Hando.
아, 맞네.
Barish. Tepsoturib.
아유, 부부가 다 다정해요.
Ah.
Yabo.
멀티 되면 좋긴 좋은데.
Abgor, you flung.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laughs> 컨테이너에서 숙식하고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 일하는 느낌?
Kappa. Yo Antrib. Jasaba.
괜찮네. 캠핑 fireball. 이분들은 검은색. 아, 캠핑, 캠핑 빨간색 좋다. 빨간색. 시작.
Stay okay.
원예만 맞추면 될 것 같아. 원예는 너무 구분, 구분을 좀 해야 하기 때문에. 운동도 하고 딱 몸 좋게.
Yeftime Abasat.
원예도 짱이고 아주 좋다. Fireball. 일단 제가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잠을 좀 자고 일어나서 fireball이랑 같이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이 그거구나. 정원의 난쟁이들 장이구나.
Ooh, ooh. Moi.
낚시.
Ah, huh? Susu?
돈은 없는데 열심히 잘 살고 있다, 그래도. 이거 버려야 되는데. 어, 물고기 있어. 고기 있어, 고기. 고기 있어. 어우, 소리 봐봐. 어우, 추워. 어우, 소리만 들어도 추워. 아, 좋다. 수확은 내가 해야겠죠, 제가. 어, 얘가 하네. 내가 하는 건가?
Rabla.
어, 잠깐만, 수확!
Bofale Nardu.
Bomkaramusti.
잠깐만, 수확!
Sakuni Waba.
와, 망했다.
Grimdal Doomba.
Ah.
얘나 다 좋았어.
Zook.
헐, 어떡해.
One.
앞으로 수확은 내야겠다. 수확.
Jimu.
어, 돈 벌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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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얼마일까? 돈 되게 조금 준다. 그럼 뭐 투자금이 얼마 안 됐으니까. 어, 너무 싼데? 아니야. 원예 기술 높아지면 비싸질 거야.